자, 제가 오늘 저녁으로 준비한 꿀물은 바로 멀리그넌트라는 쯔꾸르 게임을 하나 준비했고요. 게임의 스토리는 이곳은 사람의 몸속 어느 날 비정상 세포들이 날뛰기 시작합니다 라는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바로 숟가락을 샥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트. 위아래 방향키로 난이도를 고르세요. 쉬움. 보고 이거 바로 기본. 긴급속보. 비정상세포라. 속보입니다. 비정상세포가 신체 전체를 활보하여 긴급 수배 중에 있습니다. 만약 용모가 특이하고 행동이 수상한 세포를 발견하게 된다면 즉시 신고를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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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어, 여기 사람의 몸속이라는 건가 지금 여기가? 크랜스 얘 주인공인가 보네. 저게 뭐야? 죄다 엉망이잖아. 지금 당장 저기로 가야 해. 세포? 일하는 세포들? 살짝 그런 느낌인가? 일하는 세포들 애니메이션 있는데 이상입니다. 몽타주와 포상금. 그 애니메이션도 살짝 안 좋은 세포들 막 박멸하고 댕기고 막 그런 거 아닌가? 본 적은 없지만. 좋아. 여행을 떠나기 전에 가진 걸 확인해볼까? 확인해볼까? 띠용. 어라. 가진 게 고작 자동 수리키트 하나야? 아, 이걸로는 안 돼. 떠나기 전에 뭔가 사두자. 스페이스 선택. 어. 기관총 하나 사. 관통포. 여러 번 피해를. 산탄총 쓰고 싶긴 한데. 요 정도만 살까? 무기 종류만 일단 사보자. 아이템, 아이템 선택, 쇼컷. 아이템, 산탄총. 어? 세 개 쓸 수 있네. 그리고 기관총, 관통포. 전기톱 좀 극혐이고요. Z랑 X, C로 사용. 아, 오케이. 변경 가능. 아이템은 조건에 따라 자동 사용됩니다. 전기톱은 자동으로 써진다는 거지. 좋아. 이제 진짜로 떠날 시간이야. 슈팅 게임이야? 아, 슈팅 게임이네. 티비에 보이는 도수는 골수가 분명해. 면역계 세포들이 잔뜩 모여있는 곳이야. 그리고 강한 비정상 세포들도 수감되어 있지. 개중엔 비정상 세포들을 제압할 수 있는 세포들도 있어. 그런데 골수가 그런 꼴이 되다니 말도 안 돼. 수감자가 하나 탈출했을지도 모르겠어. 역시 내가 나서야 돼. 폐로 가면 지름길로 빠르게 갈 수 있을 거야.
그런데 지방세포 혈관을 가득 메웠네. 이 몸의 주인, 이 몸의 주인은 진짜 무슨 생각으로 사는 거야? 전부 때려부숴서 길을 트자. 지방세포들. 어, 어, 산탄총 좋은데요? 오케이. 아, 색깔로 얘네 체력이 표시가 되네. 시프트를 누르면 빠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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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살려주세요. 야, 이거 안 아니지. 야, 이런 개버그. 야, 잠깐만, 나 죽어요. <laughs> 아, 이거 지금 장난하나 이거. 아니, 뭐야 이거. 스토리 때문에 죽은 거 개반데요? 스토리 대비, 스토리 대비. 진짜 어처구니 없이 끝나가지고 이거 씨. 잠깐 거기 길 막지 말고 비켜. 대장 호중구. 이런 이런 미안하지만 그럴 수 없어. 너는 현재 교통법규를 위반한 상태다. 염병하네. <laughs> 그것뿐인가? 사실 더 많아. 아무래도 좋다. 너는 마을을 혼란에 빠뜨렸고 내 임무는 그런 너를 체포하여 면역계에 보내는 것이다. 그거 싫어. 이제 시작인데. <laughs> 면역계에 저항한다면 죽음뿐이다. 호중구 돌격! 음, 뻑해두시고요. 어, 얘 너무 센데요? 보스는 그냥 이렇게 잡는 게 낫네. 뭐야? 레벨업 같은 거 시킬 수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체력이 너무 안 달아가지고. 들어가시고요. 뻑 해두시고요. 어, 근데 이게 쯔꾸르 게임이라고? 개꿀잼인데요? 어... 큰일 날 뻔했네. 출발부터 붙잡힐 뻔했어. 원래 이렇게 험난한 건가? 어, 돈이다. 저게 뭐지? 그 녀석이 지키고 있던 건가? 어디 보자. 이건 또 몸속에 어떻게 돈이 있냐? 좋아, 돈이 생겼네. 여기서 정비해볼까? 다음 스테이지로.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 거야? 좋아, 이만 가야겠다. 어, 전 뭐야? 응? 뭐지? 바이사. 글쎄 안 된다니까. 돌아가. 나도 싫은데. 카이서 노마. 이 녀석들이 저기 너머로 가고 싶어 한단 말이야. 얘 뭔가 안 좋은 세균 같은 거 데려가는 것 같은데? 곰팡이균 아님? 네 강아지들은 더럽다고 몇 번 말해. 정화 전문인 바이사 씨는 그런 거 못 받아줘. 강아지 아닌데. 잠깐, 못 지나간다고? 그런 게 어딨어.
<laughs> 접근금지 편말까지 설치했는데 위법이 모자라 내 관할구역을 더럽히다니 용서 못해. 뭐야 저, 아 담배. 얘 담배 들고 있네. 뭔가 안 좋은 것 같은데 많이? 그래도 난 여기를 지나가야겠어. 그냥 될 것 같지 않은데 척 봐도 무지 화나 있잖아. 안 된다고 했어. 어, 얘 내 동료인 건가? 어떻게 보면? 어, 쉣. 나선원 모은다. 저 꼬맹이한테서 비눗방울이 막 나오네. 난 빠질게. 뭔데 갑자기. 자, 잠깐 뭐? <laughs> 다가오지 마! 다 여기서 나가라고! 두 번째 보스는 얘인가 보네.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좀 빡센데요? 얘네를 다 잡고 나서 쟤를 때릴 수 있는 거잖아. 아이고 큰일이네. 틈이 없네 이거. 어쩜 좋아. 잠깐만. 해, 해응, 아, 살려줘. 마지막 마지막 들어가시고요. 얘 뭔데 그래서 얘가. 오. 일단 벌써부터 뒤에 배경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긴 해. 건물들 막 무너지고. 와 해냈네. 고마. <laughs> 축하해. <laughs> 얘 연기까지 내뿜는다 이제. 이제 애들 산책시켜야겠어. 그래서 네가 데리고 있는 걔네들은 전체가 뭐야? 뭉개유령. 연기가 뭉쳐서 만들어진 유령들이야. 얘가 폐로 가면 안 좋은 거 아니냐? 매연덩어리. 귀찮은 일을 대신 끝내줘서 말인데 선물을 줘야겠어. 어쨌든 무사히 폐를 지나갈 수 있게 됐군. 이제 췌장을 지나가면 골수에 도달할 수 있어. 골수에는 비정상 세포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세포들만이 수감되지. 그 유명한 미스테리도 거기에 있고. 미스테리? 들어본 적 있어. 가장 강력한 비정상 세포. 그 사람이 탈출한다면 손쓰기란 힘들겠지? 사람? 혼란을 틈타는 게 목적을 이루는 가장 쉬운 방법이지. 음, 말은 고맙네. 하지만 이미 알고 있어. 나도 알아. 아니, 쟤 저기 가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laughs> 어, 어디 가시는 건데요, 저거. 다음 가자, 췌장으로. 시작하자마자 수리키트 하나 써야겠다, 이건. 자동으로 써지겠지 뭐. 미스터 T. 이방희씨, 잠시 뵐 수 있을까요?
넌 누구지? 뭐야 갑자기 미스터 T? 저는 미스터 T라고 합니다. 그쪽은 익히대로 알고 있습니다. 크랜스 씨 맞으시죠? 네가 나에 대해 뭘 알지? 비행기 기체가 짙게 오염된 것을 보니 폐에 다녀오신 모양이군요. 폐와 췌장 사이를 이렇게 빠르게 통행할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알기로는 없는데 말이죠. 어허. 폐에는 제 깔끔쟁이 동료인 바이사 씨, 어, 바이사 아가씨. 멋진 신사분이신 크랜스 씨를 의심하는 것은 아닙니다만 하루도 빼먹지 않고 보고를 전송해주시던 바이사 아가씨와 연락이 끊겼습니다. 오늘 갑자기요. 그래서 어쩌라고요. <laughs> 그리고 어느 마을에 있는 호중구마저 실종되었습니다. 걘 죽었어. 게다가 이 앞은 민간인 통행금지구역입니다. 이 통로를, 이 통로를 이용하는 건 중범죄예요. 저야 흔하디 흔한 T세포라지만 바이사 아가씨는 그렇지 않단 말입니다. 대체 무슨 일을 꾸미고 계신 건지 모르겠군요. 뭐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의 조사에 협, 협조해 주셨으면 합니다. 제 병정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모두들 멋진 연애가 될 거라고 기대하는데 어떠신가요? 어, 어, 개그컴이네. 뭔가 얘 나르시스트 엄청 심할 것 같아. 그렇게는 안 돼. 그럼 마땅한 벌을 줘야겠군요. 이러면서 와, 갑자기 얼굴 생기 사라지는 거 레전드네. 그럴 줄 알았어요. 난 기억력이 좋죠. 당신 얼굴을 본 이후로 쭉 기억하고 있었어요. <laughs> 제 공연은 죽을 정도로 아름다, 아름답습니다. 각오하시죠. Fuck you 먹어요. 아, 그만. 오, 쉣, 이거 뭐야. 이거 피하기만 하면 되잖아, 그래도. 아, 아, 뭐야. 쟤네들 때리는 애들이네. 피하기 너무 쉽고요. 한 대, 한 대. 마지막! 마무리. 이 자식아. 이 개자식 이거. 아, 이거 아이템은 어차피 무조건 그냥 자동 수리 키트만 사면 된다 이거. 와, 생각보다 빡세네. 아, 힘들었어. 아, 인정한다. 아, 이건 또 뭐여 이건. <laughs> 페투앤 페투앤 페트. <laughs> 하, 그 망할 강대가 죽었건. 페투도 기뻐하고 있어. <laughs> 이 뭐예요 그래. 아, 난 돈 주는 놈이었구만. 아, 나이스. 이 지역은 우리 거지만 죽여주는 공연을 봤으니 값은 치러야겠네. 음, 이제 골수가 코앞이야. 정비를 단단히 해야겠어. 오케이. 그냥 이, 이것만 다 사면 돼. 너넨 다 뒤졌어요 진짜로.
경찰인데 이번에 또. 어허, 엔케이. 난 또 누군가 했어. 티가 말한 놈이 바로 너지? 누구신데요? <laughs> 다들 나를 너무 잘 알고 있구만. <laughs> 그래, 넌 아주 다양한 의미로 유명하다고, 유명하다고. 티를 쓰러뜨린 건 극소수의 비정상 세포들만이 할 수 있는 짓이야. 아, 그러네. 어떻게 생각해보면 내가 여기서 비정상 세포일 수도 있겠네. 한때 날뛰며 몸집을 불렸던 미스테리도 그랬지. 하지만 지금은 골수에 수감되어 있어. 점점점. 어쩔 어쩔. 다른 사람들은 네 정체를 잘 모르겠지만 나는 전부 알고 있어. 순순히 정체를 드러내는 게 좋을걸? 이건 무슨 모순되는 질문임? <laughs> 아니, 나한테 잘 안되며 뭔 정체를 드러내. <laughs> 생각해보니까. 멀리그넌트. 약성 종양. 아, 나 종양임? 그럼 내가 골수에 가면 안 되는 거 아님? 그래? 오, 쉣. 오, 미친, 뭐야? 그럼 딱히 숨길 필요 없겠네. 홀리 쉣, 뭐야, 나 종양이었어? 그럼 가면 안 되잖아. 그래, 이 최악. 몇 년 동안 자취를 감추고는 다시 나타나니 끈질기구나. 내가 이 손으로 직접 너를 끝내주지. 그럼 난 사람들을 안 좋게 하는, 아, 아픈데요? 어, 빠른데 좀? 아, 나는 이 몸의 주인을 죽이는 게 목적이라고? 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거는 어. 아, 넌 진짜 뒤졌어요. 개짱나게 하시네 이거. 들어가시고요. 제, 젠장 이번엔 안 돼. 너도 결국엔 나한테 졌네. 기분이 어때? 뭘 어때? <laughs> 이런 대답을 들을 시간이 없네. 아쉬워라. 와, 나 종양이었네. 이런 젠장. 이만 안녕이야. 나보다 나중에 또 보자고. 아, 이거 이 사람 죽이려고 내가 움직이는 거였구나. 거기 섰! 제길 이대로는 안 되겠어. 녀석을 따라잡으려면. 어! 마지막 보스가 하나 더 있었어? 누구 부른다. 지금 부른다. 어? 다음 스테이지로. 멈춰! 다른 놈도 봐주지 않겠지만 너한텐, 너만큼은 절대 안 돼. 그치, 종양이잖아. 암이잖아, 암. 그러시겠지. 하지만 지금 그 놈을 봐도 그런 말이 나올지 모르겠네. 뭐라는 거야? 아, 얘가 걔를 골수에서 내보내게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 미스테리밖에 없어. 설마 그 녀석을 지금 풀어줄 작정인 거야? 그래, 얘를 풀어주려고 하는 거네 얘가. 그거 재밌겠는데? 아, 내가 좋은 아이디어를 줘버렸노. <laughs> 어, 풀었다. 얘 말하는 거 맞지? 어이구.
큰일 났구만. 어허, 참. 둘이 좋은 시간 보내. 어, 이런, 이게 누구야? 우리 일 등 관객이잖아. 큰일, 큰일 났네. 미스테리. 날 풀어준 사내놈은 그렇다 치고 날 한 번 이긴 너에게도 재미 볼 기회쯤은 줘야겠지? 다시 날 이겨봐라. 할 수 있다면. 내가 지배하는 세상에서 영원히 광대가 되게 해주지. 아, 나 얘가 보스, 그냥 보스가 아니었네. 저 뭐야, 저 뭔데요, 뭔데요? 어, 피하기 너무 쉽고요. 근데 얘는 다른 애들에 비해서 피하기 쉬운데? 아이, 뭐야. 피하기가 어렵진 않네, 얘는. 오케이. 어어어어. 어, 유도탄. 피, 아우후! 어, 제발. 막타다, 이 자식아. Fuck you 드시고요. 그냥 들어가세요. 개놈 자식 이거. 아우, 그거 참 힘들게 하시네. 저장해주고 다음 스테이지로. 멀리그넌트. 미스테리를 제압하는 사이에 사라졌어. 걔가 갈 곳은 단 한 군데밖에 없어. 골수. 뭐야 얘. 글쎄, 계속 싸우는 거 힘들지 않아? 우리가 전부 해결할 수 있는데. 너희들도 수배 중인 놈들이잖아. <laughs> 아, 뭐야 얘 수배자였노. <laughs> 아쉽네. 페투도 즐거워할 텐데. 우린 정말 즐거운 무대를 선보일 수 있어. 우리 무대의 주인공이 되게 해줄게. 그러면 꼴 보기 싫던 놈들 따윈 다신 보지 않아도 돼. 거절하겠어. 너희도 결국 저놈이랑 한패군. 근데 이게 받아들이는 게 낫지 않아? 종양을 그래도 없애야 되는 거 아니야? 어째 이 몸에 그 주인이 죽으면 얘네들도 못 사는 거 아님? 너희들, 너희들 전부 내 세상 내 세상 그러는 건 이제 질려 죽겠어. 음, 너무, 너무 박, 박, 박하게 굴지 마. 정말. 에휴, 정말. 그니까, 그니까 얘네들도 결국 살려면 쟤가 있어야 되잖아. 아, 뭐야. 근데 얘도 보스로 나오네. 이거 젠장. 뭐야 이건. 이게 뭐예요? 예? 뭐야 이거? 어우, 씨. 이거 뭐야? 아우, 얘 또 소환하는 애네 뭐. 어우, 그냥 그만. 오우야, 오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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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 패턴이 왜 이렇게 많아?
오! 마지막 마지막 막타. 넌 뒤졌어요 진짜로. 딱대 이 자식아. 아우 개자수. 아 뭐 갑자기 나와가지고 보스 행세하는 거야. 죽을라고. <laughs> 아우 미치겠네. 아우 씨 너무 빡세. 슬슬 그 녀석 뒷공무니가 다시 보이기 시작했어. 아 다시 뒤로 돌아왔네. 아우 얘도 보스야 이제 그러면? 아우 그만. 너는 가이서노마. 후. 아 <laughs> 죽고 싶냐 지금. 사람 몸에서 자꾸 담배를. 지금 여기서 날 체포하기엔 시간이 모자라지 않아? 게다가 쟤는 나보다 한참 더 강력한데. 너는 순순히 비켜주지 않을 거잖아. 맞아. 난 면역세포들은 질색이라서. 아 내가 면역세포구나. 이 세상의 모든 비정상세포들은 그 몸속 깊은 곳에서 자기네들 세상을 꿈꾸고 있지. 세계정복 말이야. 아 나야 그런 일은 귀찮지만 세계를 지배하는 건 너희가 아니라 그 녀석이 더 나아. 재밌어질 테니까. 하나같이 짜증나는 말만 하는군. 미스테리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죄다 비정상인 건 마찬가지야. 그래, 우린 다 괴짜야. 죄다 비정상이지. 아, 우리도 원래라면 너희 같은 정상이 될 수 있었을 텐데. 사실 난 가끔 너희들 부러워하는 것 같아. 하지만 이미 비정상이 돼버렸는 걸 어떡한담? Fuck you. 말 같지도 않네. 당연하지. 너희들은 절대 이해하지 못하니까. 잠시 동안이지만 잘 부탁해. 우리 유령들도 날뛸 생각에 신났으니까. 개그컴 진짜. 어 이거 뭐야 또. 아우 이거. 오케이. 자, 이거는 뭐 피하면 되고요. 자, 아, 아, 아우, 아우, 우후. 아주 그냥 하나같이 열받게 하는 패턴들밖에 없네 이거. 막타! 한 대 더 임마. 머리 딱콩 딱대. 개자식. 난 담배가 제일 싫어. 어딜 사람 면전에다 대고 담배, 어? 담배 연기를 그냥, 어? 죽을라고. 오케이. 얘 사는 곳까지 왔다. 여기 지금 분위기가 많이 이상해졌다.
어허, 어? 뒷공문이 딱 대라 진짜로. 이제 퇴로는 없다 멀리그넌트. 내 말 듣지도 않네. 날 잘 아는구나. 나도 포기할 생각 없어. 죽겠네 이거. 이곳은 내가 더 잘 알아. 그런 식으로 대들다간 나한테 목 달지도 몰라. 말하는 뻔세 보고 이게. <laughs> 그럼 나는 너를 양분 삼겠지. 별로 내키진 않지만. 다 관심 없지만 너한테 죽긴 싫어. 헤흥. 빡쳤다. 어, 하나 또 화났다. 언제는 그러고 싶었든? 어우 쉣. 그냥 빨리 죽어. 나도 각성? 나도 각성은 해야 되지 않겠니? 오 쉣. 어허 어허 어허. 아, 아 뭐야 저거. 얘 총도 쏘는데 이거? 오케이. 새로운 패턴 또 별거 없고요. 노래 겁나 웅장한 거 봐라 그냥. 야 이 자식아, 야 이 자식아. 아, 라라라라라라라라. 얼마 안 남았다 너. 죽었다 너는. 들어가시고요. 내 짤짤이로 끝내줄게. 어? 이쑤시개로. 개놈 자식 이거. 아, 빡세네 빡세. 평화롭구만. 아이고. 뭐야 안 죽었네 아직? 빨리 죽어 임마. 질척대지 말고. 뭐야, 결국 실패했네. 얘 갑자기 착한 놈이었던 거 아님? 어이 안돼. 이 세상에선 다들 제 역할을 다하고 나면 빠르게 죽어버리지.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았어. 뭔데? 종양이면 암세포가 맞지 않나? 암 맞지 않아? 주변의 풍경이 바뀌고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순식간에 바뀌고. 갑자기 신파? <laughs> 그러는 동안에 난 이곳에서 꿋꿋이 버티고 있었지. 모습 하나 변하지 않고. 빨리 죽어 임마. 말이 길어. 비정상세포들은 비정상세포들은 저마다의 욕망이 있어. 재미, 형제 또는 혐오감 같은 이유가 저마다 정복을 꿈꾸게 하는 거야.
말이 되나 근데 그게? 그런 좋은 의미들을 가지고 정복을 꿈꾸냐. 난 영원히 살고 싶어. 이용. 난 내가 평범한 줄 알았어. 티비에서나 보던 비정상 세포들은 남 이야기인 줄 알았지. 하지만 아니라는 걸 깨닫고 나니 죽음이 두려워졌어. 아니 뭐 어차피 박멸 당할 거면서 말이 길어. 어? 아, 나가 참. 너희들이야말로 죽는 게 두렵지 않아? 왜 다들 한 몸 바쳐서 평생 일한, 일만 하다가 너 몸 바쳐 죽는 거지? 그런 건 이제 다 질렸어. 질렸다고! 아이고 참나, 애도 아니고 왜 이래? 미안, 네 독백에 한마디 껴들어야겠는데? 우린 오히려 살기 위해 죽는 거야. 그래, 이 몸이 죽으면 어차피 우리 다 죽어. 우린 어? 살 수가 없다고. 바보도 아니고 그냥. 아이고 참. 오늘 세포돌이 뭘 알겠냐마는. 대대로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우리는 아주 오래전에는 단순한 형태의 세포 날, 나라리일 뿐이었지만 점점 모여서 큰 덩어리를 만들어냈지. 하나하나 터지는 것보단 뭉쳐서 손발 만들어 걷는 게 더 생존 가능성이 높았던 거야. 자세히는 모르지만 이게 우리를 제, 제대로 살게 해. 제 역할을 하고 죽게 해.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스스로를 지켜야 해. 그게 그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이유야. 너 같은 불량아들은 그것을 따르는, 따르, 따르지 않는 자들인 거고 반역자지. 어 뭐야? 아, 자동으로 지나가네. 예? 화가 잔뜩 났누. 오씨. 이제 단념하고 내 손에서 끝장나라. 오씨. 실엉. <laughs> 어? 아, 안 돼! <laughs> 아, 브금, 브금 웅장한 거 봐. 미치겠네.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일하는 세포들이랑 진짜 비슷한 것 같아. 멀리그넌트가 사라지고 나머지 모든 비정상 세포들도 제압됐다. <laughs> 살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세포들은 많다. 나의 역할은 그들을 전부 다 없애는 것이다. 지금으로선 일단락이 났지만 멀리그넌트가 그랬듯 이 몸에는, 이 몸에는 아직 때를 기다리는 비정상 세포들이 셀 수 없이 많을 것이다. 뭐 그렇겠죠. 외적으로도 세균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나는 죽을 때까지 그들과 싸울 것이다.
당신을 위해, 그리고 나 딱 쳐다보면서 말하면 좀 소름이겠다. 우리 모두를 위해. 과연? 아, 까비. 마지막에 이제 나를 딱 쳐다보면서 말을 하는 거지. 어? 그잖아. 우리 몸을 가지고 있는 인간들한테 말하는 걸 수 있잖아, 이게요. 건강하자고. <laughs> 아, 괜찮은데? 결국에는 악성으로 저렇게 커진 종양, 그러니까 암덩어리가 사람 몸에 암을 퍼뜨리려고 골수로 모험을 떠난 내용이었네요. 재미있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